휘슬러 베라3구 모델명 TCH5503 제품의 간단 사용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3구 확장형 레인지로 하이라이트 제품입니다. 그릇 종류에 관계없이 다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보시면은 확장형 화구, 작은 화구, 중간 화구 이렇게 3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을 구매하셨을 때 같이 딸려온 사용 설명서를 꼭 먼저 읽어보시고요. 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각 화구별 그 터치 손잡이가 있습니다. 왼쪽 거 손잡이, 가운데 손잡이, 우측 아래 손잡이입니다. 전원은 제일 왼쪽 아래에 있는 게 전원 손잡이입니다. 전원을 켜시고 사용하실 화구를 위치를 선택하시고 온도바를 끌어올리시면 온도가 올라갑니다. 지금 보시면 넓게 쓰시게 불이 들어오는데 안쪽에 작은 화구만 사용하셔야겠다. 그럴 때는 다시 이 위치의 손잡이를 선택하시고 다시 한 번 더 눌러주시면 확장이 해제됩니다. 다시 넓게 쓰셔야겠다. 그러면 그 위치를 다시 한번 터치해 주시면 넓게 확장이 됩니다. 자, 가운데 작은 화구 위치 손잡이를 선택하시고 온도바를 끌어올리시면 됩니다. 자, 우측 아래 위치를 선택해 주시고 온도바를 끌어올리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온도를 내리실 때 항상 위치 손 조절 손잡이를 선택해 주시고 온도를 낮추시면 됩니다. 가운데도 항상 선택해 주시고 온도를 내리시면 되고요. 우측 아래도 화구 위치 선택하시고 온도를 끌어내리시면 됩니다. 센서가 자동으로 그 화구에 맞는 선택한 온도에 맞춰서 꺼졌다 켜졌다 하면서 요리가 됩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다 끄셔야 되겠습니다. 끄실 때 끄실 화구 위치를 선택하시고 온도바를 끝까지 끌어내리시면 됩니다. 자, 가운데 자리도 화구 위치 선택해 주시고 온도바를 끌어내리시면 됩니다. 우측 한 자리만 쓰고 계실 때 어느 곳이든지 그럴 때는 메인 전원을 꺼주시면 됩니다. 다 꺼지고 난 다음에 이렇게 영어로 H라고 표시가 되는 거는 영어로 히팅, 가열되어 있습니다. 핫, 뜨겁습니다. 그런 머리 글자입니다. 지금 화구에 잔열이 남아 있으니까 손 조심하세요. 그런 표시니까는 손 조심하시고, 또 이 잔열에다가 마른 김도 구워 드시고, 또 이곳에 면행주 같은 것을 열이 많이 식었을 때요, 물에 꽉 짜서 널어 놓으면은 깨끗하게 삶아지기도 합니다. 살균이 되는 거죠. 그리고 잔열이 다 식으면은 이 표시는 차례차례 다 없어지고 깜깜해집니다. 그 다음에 저희 휘슬러 압력밥솥을 만약에 사용하시면은 간편 밥짓기 기능이 있습니다. 이 우측 아래가 저희 휘슬러 압력밥솥으로 간편 밥짓기 하는 자리입니다. 보시면 여기 밥솥 모양이 있습니다. 자, 저희 휘슬러 압력밥솥으로 밥 하실 걸 준비해서 앉혀 놓으시고 전원을 켜시고 화구 위치 선택하시고 요 밥솥 모양만 클릭해 주시면은 따로 온도를 맞추고 시간을 예약하는 번거로움 없이 이 시간과 이 온도로 밥이 맛있게 지어집니다. 밥이 다 되면은 시간이 점점 줄어들다가 전원이 딱 꺼지고 삐삐 삐삐 알람이 울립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3, 4분 정도 이 잔열에 더 놔두셨다가 3, 4분이 지나면은 식은 자리로 밥솥을 옮겨 놓고 압력 게이지가 다 내려가면은 뚜껑을 열어서 밥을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예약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전원을 켜시고 사용하실 화구를 선택하시고 온도를 맞춰주시는 겁니다. 온도가 맞춰졌다. 이때 CL, 영어로 clock이라는 시계 표시입니다. L자리를 눌러주시면은 분 단위로 예약이 됩니다. 1분, 2분, 최대 9분까지 예약이 가능하시고요. 앞자리는 10분, 20분에서 최대 90분까지 예약이 가능하십니다. 자, 이 자리가 아니고 가운데 자리다. 이 자리는 끄겠습니다. 화구 위치 선택하시고 온도발 끌어내리시면 됩니다. 가운데 자리 화구 위치 선택하시고 원하는 온도 맞춰주시고, 온도가 맞춰졌으면은 예약하실 때 CL clock 표시 나타났을 때 L을 눌러서 분단위 예약 최대 9분까지 가능하시고요.
앞자리는 10분 단위입니다. 10분, 20분, 최대 90분까지 예약이 가능하십니다. 가운데 자리가 아니고 우측 아래 자리, 이 자리를 예약하겠습니다. 저 자리는 끄겠습니다. 화구 위치 선택하시고 온도를 끌어내리시면 됩니다. 자, 우측 아래 자리를 예약하겠습니다. 화구 위치 선택하시고 온도바를 끌어올리셔서 온도가 맞춰졌으면은 시계 표시 나타났을 때 L자 누르고 분 단위로 최대 9분까지 예약이 오르내리면서 가능하고요. 앞자리는 10분 단위로 90분까지 예약이 가능하십니다. 그 다음 잠깐 멈춰두는 포즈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일 우측 아래에 있는 표시입니다. 요리 중에 급한 전화가 왔다, 아니면은 잠깐 자리를 비울 경우가 있을 때 멈춰두는 기능입니다. 어느 자리나 똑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원을 켜주시고 만약에 이쪽 자리를 사용하신다. 화구 위치 선택하시고 온도를 맞춰주시고요. 자, 이렇게 요리 중이었는데 급한 전화가 왔다, 아니면 잠깐 손님이 오셔서 자리를 비워야 된다. 그럴 때 제일 우측 아래에 있는 포즈 버튼을 눌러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은 잠깐 동안 멈춰 있는 겁니다. 전화 통화가 끝나고 아니면 다녀오시고 난 다음에 오셔서 다시 포즈 버튼을 눌러서 해지시키시고 조금 전까지 하고 있던 자리를 선택해 주시면 다시 처음부터 온도를 맞추거나 예약 중이었으면 예약을 시작하는 번거로움이 없이 하고 있던 온도가 바로 이어서 되는 아주 편한 기능입니다. 요리하고 계시다가 급한 전화가 왔다, 잠깐 멈춰뒀다가 통화 끝나고 포즈 버튼 해지하시고 요리하던 자리 클릭해 주시면은 다시 예약하고 온도 맞추는 번거로움 없이 하고 있던 게 그대로 이어서 되는 아주 편한 기능입니다. 자, 요리가 다 끝나고 나셨어요. 그러면 청소하는 방법입니다. 청소는 여기에 핫, 뜨겁습니다, 히팅 가열되어 있습니다 하는 이 표시가 다 없어지고 난 다음에 종이 타올이나 행주로 가볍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네, 이상 간편 사용 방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